자, 바로 이어서 램프 또는 스위치 쪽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우리가 약속을 한 거예요. 스위치가 이렇게 생겼, 램프거든요. 뒤쪽 보면은 L1, L2라고 아마 표기가 되어 있을 겁니다. 실제로. 그러니까 굳이 여기는 우리가 번호를 안 써도 상관은 없겠죠. 여기 보면은 L1, L2 이렇게 적혀 있어요. 우리가 굳이 안 적어도 상관없습니다. 대신 작업의 정확성을 위해서 번호를 기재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는 이 부분을 1번, 2번으로 머릿속에 기억을 할 겁니다. 그래서 실제 이제 핀번호 보면은 LED 램프가 총 4개가 있죠. PL1, 1, 2, PL2, PL3, PL4 4개가 있죠. 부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부저도 앞면, 그 다음에 뒤에 보시게 되면은 뒷면도 마찬가지 우리가 1, 2로 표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번호는 1, 2로 이렇게 기재를 할 겁니다. 먼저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배선 작업할 때에 공통을 잡아서 어떤 라인이요? 이 라인은 아마 우리가 공통을 잡을 거예요. 그 다음에 작업하실 때 보시게 되면은 한 박스 안에 들어있거든요. 이렇게 쭉 공통 잡고 다 2번이 공통이죠. 공통, 얘도 공통, 얘도 공통. 그 다음에 얘도 공통, 얘도 공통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일단 배선 배관도를 보시고 몇 가닥이 들어가는지를 정확하게 판별할 수 있어야겠죠. 자, 그다음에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실제로 어려운 작업이 이 작업이에요. 실제로 아마 여러분들 배선 작업하면은 이 부분에서 좀 혼동을 일으킬 겁니다. 이 부분하고 이 부분 나와있죠. 이렇게 LS1, 2, 3, 4가 있는데 이 LS가 selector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이 좀 여러분들이 혼동이 될 건데 기본기를 잘 다져놓으면은 연결하실 때 좀 쉽게 작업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핀번호 따는 거를 여러분들의 방식에 여러분들 개성에 맞게끔 잘 정리를 해 놓으셔야 돼요. 스위치죠. 스위치도 보시게 되면은 위쪽 올라와 있는 부분이 NC로 되어 있습니다. 아, 들어가 있는 부분이죠. 들어가 있는 부분. 그래서 1, 2, 그 다음 NO를 우리가 3, 4로 설정을 할 거예요. 뭐 1, 2, 3, 4를 잡던 NC, NO를 잡던 뭐 B뿔, B 마이너 또는 A뿔, A 마이너 상관없어요. 그냥 개인마다 취향이 있기 때문에 표기하는 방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틀리다는 얘기죠. 그래서 저희는 1, 2, 3, 4로 표기를 할 겁니다. 실제로 이제 테이프, 종이 테이프 갖다가 이 부분에다가 이제 또 표기를 할 거예요. 별도로.
이 부분에다가 이런 식으로 실제 종이 테이프 붙여서 표기를 할 겁니다. selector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이 진행할 겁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이 있으니까 B접이죠. PB0에 12 쓰고 PB5는 34 쓰고 PB2도 34를 기재하겠죠. 그 다음에 이제 selector 부분이죠. selector도 똑같습니다. 옆면으로 뒷면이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오른쪽이 NC가 됩니다. NC12, 그 다음에 왼쪽이 NO34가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그대로 작성하는 거예요. 실제로 이제 이 번호를 작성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배관에서 접속 연결할 때에 얼마나 편한가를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34 썼죠? LS2 34 쓰고 LS3에 B접점 12 쓰고 LS4 12 쓰고 34 쓰죠? LS3 A접점 34, LS2 B접점 12, LS1 B접점 12로 표기를 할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계전기하고 스위치, 램프 종류의 번호를 다 작성을 했어요. 근데 실제로 이제 램프라든가 이런 스위치 또는 selector 스위치 핀번호 작성 안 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이분들은 숙달되신 분들이에요. 숙달됐기 때문에 번호를 작성 안 하는 거지 몰라서 안 하는 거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꼭 핀번호를 작성하시고 본인이 숙달됐다고 생각하시면 그때는 핀번호 작성 안 하셔도 돼요. 아셨죠? 자, 그러면 이제 배관도를 이용해서, 자, 이 배관도를 여러분들이 딱 보시고, 왼쪽에 배관도 있죠? 이 배관도를 보시고 여러분들이 LS2, 3, 4에 몇 가닥 들어가느냐? 몇 가닥 들어가 이게? 이 부분에 맨 처음에 이거부터 해야죠. 몇 가닥 들어갑니까? 여러분들이 딱 시퀀스도 보시고 골라낼 수 있어야 돼요. 몇 가닥 들어갈까요? LS2, 3, 4죠? 2, 3, 4니까. 자, 얘 2, 3, 4 요까지 이렇게 들어가네요. 이게 한 박스 안에 들어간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시면은 이 이제 여기가 제어판이죠. 제어함에서 쭉 들어가서 여기를 지나서 이 관을 지나가겠죠. 지나가서 여기에 연결을 해줘야 한다는 얘기죠. 몇 가닥을. 몇 가닥입니까? 한 가닥, 두 가닥. 공통이죠? 세 가닥, 네 가닥, 다섯 가닥, 여섯 가닥.
7가닥, 8가닥이 들어가야 합니다. 이 8가닥을 여러분들이 표기를 잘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뭐라고 표기합니까? 얘는 L2의 3번, L2의 4번 이렇게 표기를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얘는 공통이죠. 공통. 얘는 공통. 공통이 뭡니까? 공통선을 잡을 거예요. 이따 작업 들어갈 거예요. 작업 들어갈 거예요. 그 다음에 얘는 L3의 2, L3 4의 2번. 그러면 실제로 이제 얘 부분도 공통 들어가겠죠. 얘도 공통선 들어갈 거예요. 이 부분도 공통선으로 들어갈 거예요. 이 부분도 공통선 들어갈 거예요. 예, 여기 내부에서 연결을 할 거거든요. 자체적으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잘 넣어놓으셔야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처럼 LS의 번호를 작성한다는 얘기죠. 이것 때문에 작성하는 거예요. 아셨죠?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면은 총 여기는 몇 가닥이요? 8가닥 들어간다고 그랬죠. 이 8가닥을 여러분들이 표기를 잘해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총 몇 가닥이요? 8가닥. 딱 알아야 돼. 그 다음에 얘는 몇 가닥입니까? 여기는 6가닥이죠. 6가닥 들어가겠죠. 어떻게 6가닥입니까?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잘 지켜봐야죠. 어떻게 해요? PL4죠. PL4 여기 한 가닥, 여기 한 가닥이 다 들어가있죠. 한 가닥, 두 가닥, 세 가닥, 네 가닥. 그 다음에 부저 5가닥. 그 다음에 여기 공통선 들어가죠. L3 공통. 그죠? 그 다음에 TBO는 굳이 안 해도 되겠죠. 그 다음에 SSABC. 얘는 뭐라 했죠? 이 부분은 SSABC하고 PL, 그 다음에 SSA, PBA죠. 지금 파란색 사각형 부분은 시퀀스도에는 없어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뭐 제가 알려드렸으니까 이거는 시퀀스도에 없더라. 어디에요? PLC 입출력도에 들어가는 겁니다. PLC 입출력도요. 그래서 작업을 한번 해보시면은 어디 부분? 얘는 바로 바로 몇 가닥.
얘는 4가닥. 그래서 총 아까 몇 가닥이라고 했죠? 8가닥. 얘 몇 가닥? 6가닥. TV1 몇 가닥? 4가닥. 그 다음에 몇 가닥? 4가닥. 총 몇 가닥? 총 18, 22가닥. 22가닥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아래쪽도 마찬가지죠. 여러분들 이제 작업해 보시면은 당연히 얘는 몇 가닥? 얘 4가닥. 얘도 TV2죠? 얘도 4가닥. TV3 얘도 4가닥. 그죠? 그 다음에 얘가 몇 가닥입니까? PB0하고 PB2. PB0하고 PB2는 3가닥 들어가겠죠. 3가닥. 이렇게 연결되겠죠. 얘하고 얘가 하나의 박스에 있으니까 어떻게 해서 3가닥입니까? 공통선 하나 있죠. 자, 여기 한 가닥 일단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이 부분이 공통선이네요. 안에 박스에서 연결되는 거. 그 다음에 나머지 한 가닥 얘가 되겠죠. 세 가닥. 이렇게 해서 여기 몇 가닥? 세 가닥. 그죠? 그 다음에 여기 몇 가닥입니까? 여기는 6가닥이죠. 얘 몇 가닥? PB1하고 LS1이니까 몇 가닥이에요? 한 가닥, 두 가닥, 세 가닥, 네 가닥. 네 가닥 들어가죠. 어떻게 네 가닥 들어갑니까? 어떻게 네 가닥 들어가요? 자, 이 부분이죠. PB1 얘하고 여기 하나 또 있어요. 이렇게. 이걸 잊어버리시면 안 되겠죠. 총 몇 가닥 들어갑니까? 얘가? 자, 여기 한 가닥, 공통 두 가닥, 세 가닥, 네 가닥, 다섯 가닥 들어가네. 다섯 가닥. 얘가 작업하기 어렵다는 얘기죠. 배관도 작업할 때게. 그래서 이 부분에 몇 가닥? 마지막으로 다섯 가닥 들어가더라. 그래서 총 가닥수가 몇 가닥입니까? 12개, 그죠? 17개, 23개 들어가네. 23가닥. 이 가닥수가 맞아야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작업하시는 게 뭐가 되냐면은 아까 조금 전에 이렇게 썼던 거예요. 얘가 어디 들어가는 겁니까? 이게 이제 작성하는 걸 여러분들께 얘기하려고 그래요. 이 부분에 들어가는 거죠. 이 부분. 아까 조금 전에 어떻게 했나 했어요? LS2 이렇게 두 가닥 들어갔죠? LS2 3하고 4. 그 다음에 얘가 C1이 된다고 그랬어요. 얘가 C1. 이 부분 C1. C1이요. C1이 되죠. 그 다음에 이 부분이 뭐예요? LS3의 2. 그 다음에 얘가 C2. LS3의 4. 얘가 C3. 그 다음에 LS2의 2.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번호를 작성하는 거예요. 그럼 좀 쉽게 표기가 가능할 겁니다. 아셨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좀 잘 하셔야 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또 쓰는 게 뭐였죠? 램프였죠? 램프는 아까 설명했으니까 됐고. 그 다음에 TB1. 그 다음에 24지라는 거는 뭐예요? PLC 입력에 들어가는 겁니다. PLC 쪽이에요. PLC 쪽. 아까 설명드렸죠? 그래서 총 가닥수를 이런 식으로 표기를 하는 겁니다. 자, 아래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래쪽도 PB, ABC 24지 4가닥, TB2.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이제 좀 작업을 많이 해보시면은 굳이 뭐 LS1, 2, 3, P라고 안 쓰고 그냥 TB1이라고 쓰셔도 상관없어요. 얘처럼. 얘도 원래 쓰면 뭐라고 써야 돼요? U1, V1, W1, PE 이렇게 써야 하잖아요. 아, 이게 아니죠. 아, 이거 맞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작성하는 겁니다. 근데 TB2라고 하셔도 돼요. 그 다음 또 뭐가 있어요? TB3가 있겠죠. 그 다음에 PB0, P0하고 PB2. 그러니까 이 번호를 잘 보세요. 여러분들이 이 표기를 잘 하셔야 돼요. 이 부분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해놨죠. P0에 1이란 얘기죠. 어디에요? P0에 1. C4는 어디란 얘기예요? C4. C4는 이 부분이 C4가 되겠죠. 그러니까 C4는 박스 안에서 계산하는 거예요.
그 다음 P2에 4, P2에 4 이렇게 해서 세 가닥이 나온다는 얘기죠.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에 PLC 램프 A, B, C, D, E, L3. 그 다음에 총 몇 가닥이라고 했어요? 다섯 가닥이라고 그랬죠. 다섯 가닥 기재하면은 마무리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러분한테 하나 이야기할 게 있는데, 아까 조금 전에 타이머 7번, 2번이라고 이야기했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면은 실제로 여러분들이 작성하는 거는 뭐예요? 이렇게 작성하는 게 어디로 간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작성하는 부분이 이 안으로 이렇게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이 안으로. 이 안에 이렇게 기재한다는 얘기죠. 그죠? 아래쪽도 마찬가지죠. 아래쪽도 이 부분이 어디로 연결돼요? 여기에 여러분들이 마스킹 테이프 이용해서 표기를 할 거란 말이에요. 표기를 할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할 거란 말이에요. 이게 터미널이라고 얘기하죠. 단자대입니다. 단자대. 즉, 이 부분이 뭐란 얘기예요? 이 부분이 우리 시내에서 돌아다니는 거예요. 시내에서. 근데 LS2, 3, 4로 가면 얘는 시외예요. 시외. 시내에서 시외로 나가려면은 터미널 가서 버스 타죠. 똑같은 경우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다 이제 여러분들이 그 버스의 행선지를 표기를 한다는 얘기죠. 이렇게 행선지 표기를 잘해야겠죠. 이렇게 다른 버스 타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내용을 여러분들이 잘 알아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아까 조금 전에 우리 타이머 같은 경우는 아래쪽이 2번으로 가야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 내용을 다시 한번 설명을 하는데, L3 상을 여러분들이 작업할 때에 이쪽이란 말이에요. 2번이 이쪽이죠. 얘도 여기 2번이에요. 그죠? 2번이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얘가 몇 번이에요? 얘가 6번이잖아요. 그러니까 L3 상은 전부 다 A 14번, 여기 14번이에요. 14번. 전부 다 뭐예요? 오른쪽으로 연결하면 된다는 얘기죠. 굳이 자석 안 붙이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어디요? L3가 어디 있습니까? L3. 여기 하나 L3 있네요. 이 부분 하나 표시하고, 이쪽에서 어디 있어요? L3? 여기 있네요.
예. 그러니까 이 두 개. 이게 실제로 작업하면 어떻게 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이. 퓨즈 F2죠. F2에서 나와서 T상이죠. 이렇게 나와서 얘는 그냥 그릴게요. 표기 아까 조금 전에 했으니까 이런 식으로 한다는 얘기죠. L2 이렇게 이렇게 다 오른쪽으로 연결하는 거예요. 이렇게. 아까 조금 전에 여기 하나 있었죠? 이렇게 가서 다시 또 나와서 이쪽 또 이런 식으로 연결한다는 얘기죠. 이렇게. 그럼 굳이 뭐가 필요 없어요? 여기도 아까 하나 있었죠? L3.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작업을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럼 굳이 뭐가 필요 없어요. L3 할 때에 여러분들이 작업을 좀 수월하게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아마 작업 한번 해보셨던 분들은 제가 지금 설명하는 게 어떤 내용인지를 이해하실 거예요. 아셨죠? 그리고 또 처음 해보신 분들도 아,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면 되겠구나. 그걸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기 위해서 설명을 드린 겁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터미널 단자대 번호 작성하는 거를 다시 한번 결선하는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